또 행복한 한 주 보내고 사랑해.
It's like 매일매일 everyday야. 내 맘이 아파오는데 답답한 맘을 네가 알 리 없잖아. It's like 매일매일 everyday야. 너는 슬퍼지는데 너는 지금 어디서 뭘 하는데. 사랑이 떠나가도 가슴에 멍이 들어도 한순간뿐이더라. 밥만 잘 먹더라. 죽는 것도 아니더라. 눈물은 묻어둬라. 당분간은 일만 하자. 죽을 만큼 사랑한 그녀를 알았단 그 사실에 감사하자. 맞지? <laughs> 미스할매. 미스할매 세상에 사랑할 수가 없는 여자들이 있지. 이거를 계속 생각한 거야. 세할매 이렇게 했어 그냥.